안녕하세요. 중고차마당 벤츠장입니다. 이번 차 제네시스 차량 소개드립니다. 제네시스 G80 차량, G80 차량이고요. 자, G80 차량 잘 소개해드리지 않았는데 벤츠만 위주로 제가 촬영하고 BMW 위주로 촬영을 했었는데요. 이 차 G80 가격은 조금 높습니다. 높긴 하지만 출시 연도나 출고 가격이 높고 옵션이 풀 옵션 차량이기 때문에 가격은 시세 대비해서 약간은 낮아 있어요. 참고 삼아서 고려하고 계신 분들은 문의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색상 먼저 말씀드릴게요. 이 차는 정말 블랙입니다. 완전 블랙. 살짝 이 날씨 탓인지 빛, 외부 색상 차이, 빛 온도라고 하죠. 요거 때문에 그런지 약간은 청색기가 띄어지는 것 같은데 완전 블랙, 오리지널 완전 블랙, 펄이 들어가지 않은 완전 블랙으로 보시면 되십니다. 무사고 차량이고요. 성능검사 all 100점짜리 차량이고, 단지 요 부분 우측 휀다죠. 우측 휀다 요거 교환이 있습니다. 요거 교환이 있고요. 요런 경우는 무사고 등급이고요. 아, 이 차도 펄은 들어가 있네요. 펄은 분간하기 어려울 정도로, 가까이 들여다봐도 분간하기 어려울 정도로 살짝 펄이 들어가 있긴 하네요. 무사고 등급이고요. 성능 검사는 all 100점짜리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99,637km, 2017년 2월 등록 차량, G80 풀 옵션, 이렇게 보시면 되세요. 휠 상태 깨끗합니다. 약간의 모서리 스크래치는 있어요. 자, 스크래치 요 정도 보시면 되시고요. 요 중앙부 요게 도금이 예뻐요. 예쁘고요. 휠 커버도 예쁘고 타이어 트레드는 아주 양호합니다. 양호하고 4개가 다 동일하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뒷모습 G80 3.3 터보 뒷모습 가격이 좀 있어요. 차량 자체가 출고가가 있기 때문에 조금 여러분들한테 좀 맞지 않는다 그러면은 또 협의 전화 주시고요. 가격은 제가 더보기란에 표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외판에 상품화는 광택만, 외부 부분은 광택만 작업했고요. 별도로 작업한 것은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매입 당시의 상태에 그대로 다 이렇게 읽어주시면 좋겠고요. 차는 정말 좋아요. <laughs> 좋아요. 이렇게 신차답고 기능 좋고 이런 차. 자, 전체 모습 담아 보겠습니다. G80 차체도 상당히 대형차스럽게 크고요. 후측방 경보 시스템, around view, 파노라마 선루프, 헤드업 디스플레이, auto hold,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 고스도 작동하는 거 보여드리죠. 살포시 잡아당겨서 닫습니다. 데코라인에 얼룩이나 이런 거 아직 생기지 않았고요. 깨끗하죠? 깨끗하고요. 차는 후측방 경보 시스템 로고 표시 있죠? 차는 풀옵션 차량이다 보시면 되십니다. 자, 메모리 세팅 버튼 있고요. 그 다음에 윈도우, 운전석 도어 윈도우 조정 버튼들, 전동 버튼 있고요. 그 다음에 시트 상태는 그대로 깨끗합니다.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요게 가죽이 stitching이 약간 붉은기를 띤 실로 되어 있고요. 요거는 무릎 받침, 요게 BMW 방식으로 허벅지 받침이 앞으로, 요 부분만 앞으로 이동했다 뒤로 당겼다 할 수 있죠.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요 기능들 로고 보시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후측방 경보 시스템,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 전동 트렁크, 전동 햇빛 가리개, 전동 파킹 사이드 브레이크. 핸들 보실게요. 핸들 깨끗합니다. 사이즈는 경향에 따라서, 트렌드에 따라서 살짝 적게 나와 있고요. Adaptive cruise control 되고요. 기능은 모든 것을 다 갖췄다, 이렇게 보시면 되세요. 자, 차량의 종류에 무관하게 기능 옵션은 100% 다 들어가 있다. 키부터 보여드릴게요. 리모컨 키고요. 리모컨 키 2개, 그 다음에 카드 키 하나, 이렇게 예비키 하나에 카드키 이렇게 있습니다. 자, 조수석 볼게요. 조수석도 상태 깨끗하죠? 고급차스럽게 보이고요. 시트는 뭐 거론 안 해도 될 것 같고요. 자, 파노라마 선루프 있고요. 천정 스웨이드 가죽입니다. 이게 세무식 가죽, 검정색 계통, 아주 검정색 계통이 아니라 이 잉크색이라 여기다 뭐 때가 묻는다거나 그런 건 없을 것 같아요. 여기 대시보드 보면 앞에 우드톤으로 되어 있지만 요거는 카본 형식으로 이렇게 데코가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도어도 그렇고 조수석 도어도 그렇고 앞에 대시보드 앞에 요거 카본으로 이렇게 장식되어 있고요. 대시보드 앞에 여기는 한 25cm 정도 되고요. 깨끗해요. 깨끗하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보이시죠? 장치. 아날로그 시계가 큼직합니다. 자, 여기 한번 위에서부터 볼게요. 요게 전동 햇빛 가리, 이게 여기는 그 파노라마 선루프 햇빛 가리개, 그 다음에 도어 열리면 등 켜지는 버튼, 이건 실내등, 이거는 독서등이고요. 여기 되면 선루프 작동 버튼, 그 다음에 ECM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하이패스는 뒤에 장착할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아래로 내려와서 모니터 보면 10인치는 안 되고 8인치보다는 약간 크고요. 그 대각선으로 보면은 8인치가 넘습니다. 그 다음에 공조 시스템이고요. 에어컨 버튼, 요거는 전체 synchronize 에어컨 시스템, 공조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그 다음에 오디오 시스템이고요. 버튼만 보셔도 그냥 제가 별도로 설명 안 드려도 되겠고요. 디스크나 DVD나 다 플레이 되는 플레이어, DVD도 플레이 됩니다. 요거는 기능, 오디오 기능들, AUX 단자, USB 단자 있고요. 핸드폰 거치 충전대, 그 다음에 핸들이 아니고 기어 변속봉 보시면은 파킹 모드는 앞쪽에 있습니다. 앞쪽에 있고요. 오토 홀드 기능, 드라이브 모드 변경 버튼 있고요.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운전석, 운전 핸들, 열선 핸들 버튼, around view 기능, 그 다음에 이거 뭐 버튼으로 다 아시겠죠? 내비 map, voice map이 되네요. 내비 버튼이고, 차량 설정 버튼이고, Adaptive Cruise Control 기능, 여기는 음향 관련 버튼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뒤쪽에는 이렇게 수동 모드 전환했을 때 작동 레버 있고요. 시동 걸겠습니다. 자, 창문 열려 있어요. 자, 블루링크 되고요. 시동 거니까 지금 버킷 시트가 제 몸을 좀 세팅된 양만큼 조정해서 감싸 안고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0km 보이시죠? 헤드업 디스플레이 되고요. 실내 무드등이 이렇게 켜지는데 요거 조명을 꺼 볼게요. 이렇게 파란색으로 조명이 켜졌습니다. 차는 진짜 고급스럽습니다. 고급스럽고요. 여기는 서물함이라 굳이 안 열어볼게요. 차는 깨끗하고 고급스럽고 모든 면이 다 고급스러워요. 그러면 가죽 부분 깨끗하고요. 여기는 뭐 이물이 좀 묻었는데 뜯어지긴 하네요. 아, 요런 거 이게 제가 직접 이런 거 한다는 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떨어져요. 떨어지는 거고요. 깨끗하죠? 스웨이드 가죽. 자, G80 비록 G90은 아니지만 기능이 9만, 계기판 볼게요. 99,639km. 라이트를 살짝 켜볼게요. 지금 RPM이 조금 떨어졌어요. 시동 걸고 실내 소개드리는 동안 살짝 떨어져서 800 RPM 정도 가 있습니다. 모니터 볼게요. 모니터는 내비게이션, 전화, 폰, projection, 블루링크 설정, 미디어, DMB, FM, AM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뭐 선택하면 거기에 따라서 작동하겠죠. 후진기어 변속해 보겠습니다. 후진기어 변속했고요. 모니터에 around view 나오고요. 후방 카메라 나오고요. 핸들 돌리면 궤적 쫓아 돌아가고요. 여기는 그 around view 어느 부분만 볼 것이냐, 선 터치입니다. 터치로 가능하고요. 파킹 모드로 다시 들어가겠습니다. 자, 앞좌석 시트가 검정색이 아니에요. 시트 보시면 이 바닥은 붉은 기를 띠는 데코가 그 홀에는 나와 있고요. 측면에는 이렇게 검정색이 있고, stitching 실 색상은 이렇게 자주색이라기보다는 약간 빨간 색상이 가미된 색상이고요. 자, 여기서 핸들이 참 예쁩니다. 깨끗하고요. 상검 일체 없고요.
자, 이렇게 도어는 열린 상태에서 말씀드렸고요. 이게 고스트 도어, 압축 도어라고 하죠. 쑥 잡아당겨서 닫히는 거 후측방 경보 시스템 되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에 후측방 경보 시스템하고 내비하고 다 표기 됩니다. 되고요. 에러 경고등 같이 헤드업 디스플레이 표시되고요. 운전석에 내려서 운전석 전체 한번 보시겠습니다. 운전석이 고급스럽고 차 기능이 많이 들어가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느껴져요. 느껴지고요. 자, 뒷좌석으로 가겠습니다. 문 닫힘 소리 좋습니다. 뒷좌석에도 이렇게 카본 모양으로 치장이 되어 있고요. 스피커 시스템 배열되어 있고, 뒷도어도 이렇게 깨끗해요. 사용감 일체 없고요. 시트 보시고요. 뒷좌석에 앉아 보겠습니다. 중앙에는 이렇게 검정이고, 여기는 통풍 시트가 안 된다는 얘기고, 여기는 통풍 시트가 된다는 얘기고요. VIP 시트고, 자, 암레스트 내려보겠습니다. 자, 암레스트고요. G80 2017년 등록 G80이에요. 자, 3.3 터보고, 이 부분은 오디오 관련 부분, 채널 선택, 이거는 채널 찾을 때, 열선 시트 되고, 통풍 시트가 안 되네요. 제가 착각했습니다. 자, 이건 전동 햇빛 가리개. 뒷좌석에 모니터는 없어요. 모니터가 없는 게 조금 아쉽네요. 자, 천정 보면 파노라마 선루프, 햇빛 가리개만 지금 열어놨습니다. 열어놨고요. 뒷좌석에는 뭐 크게 뭐 평범한 고급차 수준. 네, 바닥 보시고요. 뒷좌석 공간 한 25cm 정도, 제 무릎에서 앞좌석 시트까지 25cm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뒷좌석에서도 내려서 뒷좌석 전체 한번 사진에 담을게요. 깨끗합니다. 깨끗하고요. 뒷좌석에 앉는 승차자도 편안할 것 같아요. 편안할 것 같고, 승차감은 뭐 익히 아시는 제네시스니까 굳이 거론 안 해도 여러분들이 판단하실 수 있으실 테고요. 새 차니까 좋습니다. 단지 여기서 아쉬운 거는 후석 모니터는 별도로 장착할 수 있는 거고요. 두 개 달면 60만원 이렇게 보시면 되세요. 자, 이제 트렁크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버튼 누르니까 자동으로 전동 트렁크 열리고요. 깨끗합니다. 아주 깨끗해요. 트렁크 공간 EQ900보다도 넓은 거 아닌가 이런 생각 들고요. 일반 승용차에서는 볼 수 없는 트렁크 공간 보여주고 있습니다. G80만 뗀다 그러면은 아주 일반 최고급 승용차급에 들어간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오늘은 좋은 말만, 이게 광고성인 것 같아요. 그런 말만 드려서 죄송하고요. 이 장치는 제가 지금 확인은 안 했어요. 그냥 매입해서 그냥 상품화해서 들어온 대로 그냥 놔뒀고요. 여기는 밑에는 그냥 통과하겠습니다. 전동 트렁크 닫고요. 전동 기능 아주 양호하고요. 스무스하게 살포시 이렇게. 하체, 이 차 아주 양호한 차예요. 하체는 제가 확인을 했습니다. 다시 확인할 때 찍질 못해서. 자, 후드 열고 엔진룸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진룸 열었고요. 좀 거리 떨어져서 전체 후드 연 상태 사진이고요. 엔진룸 가까이 엔진룸 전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깨끗해요. 성능검사 올 100점짜리 차량이고, 엔진 음이 한 55dB 정도 될까? 네, 제 목소리 한 70dB로 보시자고. 65에서 70. 엔진 소리가 제 목소리보다 작아요. 예, 벨트 돌아가는 소리고요. 틈새 잘 보시면 아주 깨끗한 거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청소를 해서, 청소도 물론 하긴 했어요. 했는데 청소 때문에 깨끗하기보다는 사용감이 없어서 깨끗하다, 먼지가 그렇게 들어가질 않아서 깨끗하다, 이렇게 보시는 게 답일 것 같습니다. 터보 GDI 3.3 GDI 터보 차량입니다. G80 가격은 좀 높아서 출고 가격 대비 차량 성능 상태 대비해서 결코 비싼 건 아닌데 여러분들이 가격을 보시면 비싸다고 생각하실 것 같습니다. 차 기능 성능이 좋아서 추천드리고 싶은 차. 단지 가격이 높아서 저도 좀 애석합니다. 근데 매입 가격 대비 이런 걸 따진다 그러면은, 자, 전체의 모습이고요. 결코 일반 대형차가 아닙니다. 측면에서 봤을 때. 자, 뒤에서 한번 G80 보시면은 측면 G80 이게 2017년 출고 등록 차량입니다. 뒷모습이고요. 요거 앞버전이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여러분들께서 자, 99,600km G80 방송. 자, 가격은 조금 매입했을 때 제시보다 한 많이 낮춰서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G80 차량 2017년도 차량 3.3 터보 요렇게 방송 마무리하고요. 시청에 감사드립니다.